자, 그 다음이요. 자, 이거 마지막이에요. <laughs> 예, 부정사입니다. 부정사인데, 부정사는 영어의 부정사 역할이랑 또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to 부정사 있죠. 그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의미는요, 뭐뭐 하기 위해, 그리고 뒤에 이제 가능하다 또는 적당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가 올 때 뭐뭐 하는 것이, 그리고 뒤에 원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가 올 때 뭐뭐 하는 것을, 이런 걸 나타내기 위해서 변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뚱이 붙은데요. 뚱, 뚱. 자, 역시 마찬가지로요. 모음 이와 연결되거나 때로는 연결되지 않고 동사의 어근이나 어간에 붙어서 만들어집니다. 자, 한번 볼게요. 앞에 나왔던 단어들, 예, 거의 똑같은 단어들이 나와 있으니까요. 별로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빠츠, 요리하다죠. 거기에 뚱이 붙기 위해서 뚱이 붙으려고 이가 중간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빠찌뚱 하면은 요리하기 위해, 요리하는 것이, 요리하는 것을 이런 의미를 가지고요. 뒤에 어떤 동사가 오냐에 따라서 이 구분해서 해석을 번역을 하면 되겠죠. 카드 먹다인데요. 카디뚱 이렇게 되면 먹기 위해 먹는 것이 먹는 것을이고요. 강 뒤에 뚱이 붙으면요. 얘도 마찬가지 연성을 일으켜서 간뚱이 됩니다. 간뚱. 가기 위해 가는 것이 가는 것을이고요. 다 뒤에 이제 뚱이 붙으면 다뚱. 주기 위해 주는 것이 주는 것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타, 산스크리트 타인데요. 이제 서다라는 의미이고요. 뚱이 붙으면 타뚱 해서 서기 위해 서는 것이 서는 것을. 자, 마시다, 빠, 빠에 뚱이 붙으면 빠뚱이 되던가 비비뚱 이런 형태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시기 위해 마시는 것이 마시는 것을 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문장 형식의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번이요. 까사꼬 케땅 까시뚱 이차띠가 있죠. 자, 농부가 밭을 까사띠니까요. 갈기를 이차띠 원한다. 이차띠가 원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입니다. 아까 여기서 보았죠. 원하다라는 동사가 올 때 앞에 부정사 형태를 취하고 의미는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다음 2번입니다. 다라고 팔라니 카디뚱 루캉 아루아띠. 아이가 과일들을 먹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 이 의미로 쓰였죠. 뭐뭐 하기 위해, 먹기 위해 나무에 아루아띠 오른다.
3번이요. Manusa sama ne hipanghe pucitung wiharang agacanti. 자, 사람들이 사문들, 또 이게 사문들에게서 <laughs> 질문들을 제기하기 위해 이게 또 나왔네요. 아무튼 아마 사문들에게 대격으로 우리가 그냥 이해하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질문들을 하기 위해서 절로 온다가 되겠죠. 사원으로 온다. 다음 4번이요. Kumara kilitung mitehi saha samudang gacanti. 자, 소년들이 놀기 위해서 mitehi saha 친구들과 함께 바다로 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부정사는요, 형태도 굉장히 뚜렷해요. 뚱이 뒤에 오기 때문에. 그리고 의미도 요런 요런 것들이 쓰이고 뒤에 이제 동사도 그것에 맞는 동사가 오기 때문에요. 뚱을 보시고 이렇게 해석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